오픈 중에 머슬업이 나온다에 제 양쪽 으차 구독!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크로스피터 왕표형입니다. 여러분들 크로스핏 오픈 이십 점 일 WOD 잘 끝내셨나요? 또는 월요일 재측정이 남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죠? 화이팅입니다. 자, 저희는 미리 끝내신 분들을 위해서 다음 WOD를 어, 주문한 치킨이 왔었네요. 제가 이천십오 년부터 크로스핏 오픈을 참가했는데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항상 첫 번째 WOD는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고 정신력만 있으면 도전할 수 있는 WOD들로 크로스핏 에이치큐는 우리의 크로스피터들을 항상 낚시해왔어요. 자, 여러분들 오픈 첫 번째 WOD에 어? 나도 할 수 있네? 어? 저건 나도 할 수 있겠는데? 라는 생각으로 낚이셔서 등록하신 분들 많으시죠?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매번 그래왔지만 이제 오픈 투부터는 새로운 동작들 또는 어려운 스킬들을 이용한, 어, WOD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 또는 뭐 고중량을 이용한 운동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 저는 크로스핏 게임즈 선수도 아니고 regional 선수도 아니고 regional 단 한 번도 간 적도 없어요. Regional 간 적도 없고 특정 분야의 엘리트 운동 선수도 아니었어요. 그저 일반인에서 육 년 동안 크로스핏을 진행해서 지금 크로스핏을 사랑하는 한 대구의 남자입니다. 여러분들과 동일한 위치에 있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나마 부족하지만 제가 얻었던 노하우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어요. 자, 그렇다면은 저희가 대비해야 할 동작이 뭐가 있을까요? 바로 머슬업입니다. 바 머슬업이건 링 머슬업이건 둘 중에 하나는 꼭 나올 거예요. 오픈 중에 머슬업이 나온다에 제 양쪽, 저희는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머슬업에 대해 대비를 해야 해요. 머슬업을 하기 위해서는 hollow arch, hollow arch, 요게 kipping이잖아요. Hollow arch, hollow arch의 범위가 그냥 kipping pull-up보다 훨씬 커야 해요. Hollow가 커야지 고관절이 좀 더 접힘으로써 엉덩이를 팡 펴면서 이 엉덩이를 펴는 힘이 상체로 전달을 함으로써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. 두 번째, hollow가 커져야 우리 몸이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좀 더 생깁니다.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. 이 두 가지를 목적으로 우리는 kipping을 연습을 해볼 거예요, 지금부터. 자, 그러면은 연습 방법 let's go!
바 머슬업이건 링 머슬업이건 링이랑 바벨 앞으로 먼저 가지 마시고 땅바닥에서 먼저 연습을 해야 돼요. 땅바닥에서 kipping을 만들어야 돼요. 먼저 hollow부터 연습을 할 건데 허리를 땅에 붙여주시고 두 발을 포인 발레 하듯이 모아주신 상태에서 상체와 하체를 삼십 도 정도씩 들어줍니다. 팔은 머리 옆에 두고 철봉을 잡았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. 포인트는 허리가 땅에 대어야 하는 거예요.
여기 완성이 되면은 땅에 닿인 허리를 고정을 한 상태에서 왔다 갔다를 몇 번 해서 좀 더 요거를 견고하게 튼튼하게 잡아주는 연습을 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은 코어가 튼튼해지면서 키핑을 할 때 좀 더 강한 텐션이 생길 거예요. 두 번째, 아치 자세를 연습할 건데, 아치 자세 할 때 두 발을 모으게 되면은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다리를 많이 못 드니까 살짝 벌리고 다리를 들어주셔서 상관이 없어요. 이 두 가지를 이제 합쳐줄 거예요. 넓은 공간에서 hollow부터 시작해서 아치, hollow, 아치 이런 식으로 땅바닥을 사정없이 닦아주세요. 포인트는 코어로만 움직이는 겁니다. 팔, 다리가 데이지 않게끔 해서 왔다 갔다. 그 후 철봉으로 이동해서 두 가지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연습해 보세요. 닿이는 곳에서 해도 상관없어요, 발이. 그리고 좀 더 높은 곳에서 발이 닿이는 곳에서 이제 hollow로 뒤로 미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아치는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hollow를 최대한 뒤로 밀어주는 연습을 해보십시오. 포인트는 두 발을 딱 모아주시고요. 좀 더 강하게 미는 힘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밴드를 걸어 두시고 밴드를 뒤로 미는 연습을 해주세요. 그 후 발이 닿이지 않는 철봉에서 훨씬 강하게 많이 밀어주시는 거예요. 이 정도는 밀어주셔야지 고관절 많이 접히죠. 고관절이 접혀있는 저 부분을 팡 펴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완성이 되면 이런 식으로 연계도 가능하게 됩니다. 바 머슬업 이런 식으로 toes to bar도 연계 가능하고요. Toes to bar도 똑같은 kipping이에요. Pull-up, chest bar, pull-up 다 이 kipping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습니다. Ring muscle up도 마찬가지예요. 똑같습니다.
어, 엉덩이를 팡! 어, 엉덩이를 팡! 어, 엉덩이를 팡! 어, 엉덩이를 팡! 엉덩이를 팡!